하, 오늘 이 시간 안수집사의 헌신예배 강사로 초대해 주신 우리 양동목 담임 목사님과 그리고 우리 당회원 그리고 우리 골약교회 성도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시간 제가 여러분과 감사의 인사를 나누려면 날을 새도 부족할 겁니다. <laughs> 아, 저를 다시 한번 불러달라고 그 인사말은 나중에 하기로 하고 오늘은 예배를 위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은 성경을 읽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내용입니다. 베레스 웃사라는 사건이죠. 이스라엘을 통일한 다윗, 이 왕의 자리에 올라서 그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합니다. 내가 왕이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여러분, 신앙은요, 내가 있는 서 있는 자리에서 내 위치를 자각해 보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여기까지 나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나는 하나님 앞에 잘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구나. 이러한 고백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감사하고 좋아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고자 했던 거예요. 자신은 이스라엘을 통일시키고 이제 예루살렘 그곳 성에 지내게 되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아직 천막에, 그 모습을 생각할 때 다윗의 마음은 한쪽으로 너무나도 죄송스러운 거예요. 야, 나는 지금 이렇게 어, 왕의 자리에서 누릴 수 있는데 왜 하나님의 궤는 저렇게 방치되어 있는가? 그래서 하나님의 궤를 모시고자 합니다. 다윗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언약궤가 무엇입니까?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광야 생활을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 게 언약궤예요. 언약궤를 또 다른 말로 증거궤라고도 합니다. 그 안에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있었고 만나 항아리가 있었고 십계명 돌판이 있었습니다. 광야 가운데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그들에게 생명을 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그것을 증거 삼기 위해서 이 세 가지의 물품을 궤 안에 모셔두었던 거예요.
그리고 또한 이 언약궤를 법궤라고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만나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썩어 없어졌습니다. 어, 증거, 당시에는 증거였습니다. 그거, 그것을 경험했던 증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증인들도 죽었습니다. 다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증거도 썩어 없어졌습니다. 무엇이 남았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 돌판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면 의미하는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으신 하나님의 약속, 다윗에게 맺으신 하나님의 약속도 있습니다. 어떤 약속입니까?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겠다. 하나님의 약속이잖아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약속이 결국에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수많은 연단의 과정 가운데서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게 된 것, 이것은 물론 본인이 장수로서 전쟁을, 싸움을 잘한 이유도 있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컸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이 왕이 된 것이 자신의 노력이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 혹은 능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되었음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그 언약궤를 모시고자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러한 다윗과 같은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부여하신 직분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안수집사의 헌신예배라고 그랬어요. 안수집사라는 그 직분을 사모함으로 감당하는 우리 안수집사회 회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약속은요, 결국에 하나님의 축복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게 결국엔 하나님의 복인 거예요. 오늘 본문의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아멘. 하나님의 복이 얼마나 강력했으면 하나님의 복이 임한 지 석 달 만에 온 이스라엘에 소문이 날 정도로 하나님의 복이 아주 무궁무진한 하나님의 복이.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 임했습니까? 오늘 보니까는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드 사람.
이스라엘 사람이 아닙니다. 이방인입니다. 오베데돔이라는 사람. 근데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한 이유가 바로 언약궤를 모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을 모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이 임한 겁니다. 다윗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언약궤를 모시면 하나님의 복이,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에 그것이 자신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나라의 복이기에 언약궤를 모시고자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의 약속을 사모하고 앞으로 움직이는 사람에게 임하는 겁니다. 다윗이 언약궤를 모시고자 하지 않았다면 또 다른 이야기가 전개되었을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사모함으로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움직이는 거예요. 움직여야 돼. 사랑은 뭐다? 움직이는 거다. <laughs> 뭐 옛날 드라마에 뭐 유명한 대사잖아요. 사랑은 움직이는 거다. 액션, 행동으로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랑인 거예요. 말로만이 아니에요. 생각만으로만 아니에요. 행동이 따라가는 거예요. 제사장들이 요단강을 향해 발을 디딜 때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그 발을 한번 옮기는 행동. 작은 한 아이가 예수님께 물고기와 떡, 아주 작은 도시락을 드렸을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신앙의 기적은 행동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은 신앙은요, 항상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바빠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안수 집사님들 바쁘시죠? 대답이 없는 거 보니까 한가한가 보네. <laughs> 일 좀 하셔야겠네. 안수 집사님들은 일하라고 주시는 직분입니다. 바빠야 돼요. 주일날 바빠야 돼요. 어, 남들보다 더 배에 땀을 흘려야 되는 직분이 안수 집사라는 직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요, 사모함으로 움직인다고 해서 다 능사는 아니라는 거예요. 어, 다 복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건, 다윗은요, 사모함으로 액션을 취했단 말이에요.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궤를 모셔야겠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 언약궤를 모셔가는 그 광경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런데 그 사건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다시피 베레스 웃사, 웃사 그가 죽어버리는 사건이에요. 비극적인 사건이에요. 그가 왜 죽었습니까? 왜 죽어야만 했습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열정이 있었어요. 그리고 행동으로 옮겼어요. 그런데 왜 웃사가 죽어야만 했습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무리 좋은 생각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지 않으면 아니올시다인 거예요. 여러분, 언약궤를 어떻게 옮겨야 합니까? 언약궤는 아무나 옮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렇게나 옮겨서도 안 되는 겁니다. 이것은 오직 레위지파 가운데 고핫 자손들이 그 궤를, 궤에는 네 개의 고리가 있죠. 그 고리에다가 장대로 꿰어가지고 어깨에 메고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냥 움직이면 안 되는 거예요. 손대면 안 되는 게 바로 이 언약궤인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지 않으니 아무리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이 있었고 열정이 있었고 행동으로 옮기는 믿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비극, 비극, 비극이 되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모든 것이 좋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내 생각이 좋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검증을 해봐야 돼요. 검증. 어떤 검증? 과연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맞느냐? 사사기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하나님께 징계를 당하잖아요. 그 징계를 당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 사사기는 이렇게 한 줄 설명합니다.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백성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기 생각에 해보니까 맞는 것 같아. 이대로 하면 되는 것 같아. 이 생각이 좋은 것 같아. 그런데 결국에는 그 그들이 생각했던 그 좋은 생각이라는 것들이 하나님과 대적하는 생각이 되었고 하나님과 대척점 가운데 세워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징계를 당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세대와 이 시대가 하나님을 등지고 있는 가장 큰 이유를 다른 데에서 찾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찾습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해야 할 일이 있고 하고 싶은 일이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학교에서는요, 네가 하고 싶은 거를 하라고 가르칩니다. 대중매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수많은 연예인 지망생, 지망생들이 나오고 오디션을 보고 뭐 그런 대중매체를 통해서도 멘토라고 하는 사람들이 하는 말, 어? 즐기는 자가 어, 즐기는 자를 이길 자가 없다. 네가 하고 싶은 거를 해라. 그러고 가르칩니다. 여러분, 그러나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창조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을 때, 창조하셨을 때 해야 할 일을 주셨어요. 해야 할 일을 할 때 사람이 사람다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해야 하니까 하는 거예요. 우리 안수 집사님들 각 부서에서 다들 섬기실 거예요. 주일날 되면은 뭐 아침 일찍 주차 봉사, 뭐 점심 식사할 때는 또 설거지 한다고 봉사하고, 어, 교사들은 또 어떻습니까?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어, 좀 더 늦게까지 자고 싶지만 그거 다 이기고 나오잖아요. 그렇게 나와가지고 봉사하고 섬기는 이유가 어디 있어요? 좋아서 하십니까? 좋아서 하시는 분 손. 해야 하는 거, 해야 하니까 하는 거 아닙니까? 해야 하니까. 나에게 주신 직임, 나에게 주신 직분이 있기 때문에 해야 하니까 하는 거잖아요. 신앙은요, 물론 정말 하고 싶어서 한다. 그런데 그게 또 해야 할 것이야. 너무 두 개가 맞으면은 할렐루야죠. 할렐루야. 근데 두 개가 잘 안 맞아요. 음? 나는 친구 만나고 싶고 놀러 가고 싶어. 그런데 주일날 예배를 드려야 돼. 해야 할 일인 거죠. 여러분, 월급날이 됐어요. 월급날 누가 룰루랄라 하면서 야, 드디어 오늘 십일조 헌금을 할 수 있는 날이다. 좋아하시는 분 계세요? 계시면 손 한번 들어봐. <laughs> 어. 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해야 할 일. 신앙은요, 해야 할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해야 할 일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나는 아무 공로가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해야 할 일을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완도를 갑자기 가게 된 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궁금해 할 거 없어요. 가야 했기 때문에 간 거예요. <laughs> 거기서 삼 년 십 개월 사역을 하고 다시 영암에 있는 신북교회로 옮겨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하실 일이 있으시기에 이끌어 가신 줄로 고백합니다. 해야 할 일이 있으면 그걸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에요. 물론 주님을 만나서 뜨거울 때는 너무나도 주님이 좋아가지고 하고 싶어서 해. 그때는 안 말려. 근데 하, 한숨 나올 때 있어요. 아, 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 그럼 기억하세요. 내가 하고 싶어 하기 싫어가 아니라 해야 하기 때문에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해야 하니까, 해야 하니까. 교회에서 주는 이 직분과 직임은요, 해야 하니까 주는 거예요. 해야 하니까. 그런데 이 직분 받고 직임으로 섬길 때 망각해서는 안 될 게 한 가지 있어요. 그것은 바로 배워야 한다는 점이에요. 그냥 해서는 안 돼요. 배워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반드시 배움을 통해서 해야 합니다. 그냥 하면 안 돼. 사고 나요. 그리고 또한 배운다고 교회 밖에서 배우면 안 돼요. 교회 밖에서 배우면 신천지 같은 데 빠지면 안 돼. 어. 교회 안에서 배우세요. 교회 안에 제자훈련도 있고, 우리 안수 집사님들 중에 나는 일대일 제자훈련을 했습니다. 손. 오늘은 뭐 손 안 들기로 <laughs> 뭐 다 결, 결단을 하신 거예요? <laughs> 도대체 뭐예요? 어? 뭐 쑥스러워서 손을 못 들겠다? 뭐 인정합니다. 아, 다음에는 손을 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음, 교회에서 배우세요. 배워야 되는 거예요. 음, 일을 먼저 배울 게 아니라 신앙의 기초부터 배워야 되는 거예요. 음, 내가 믿는 그 신앙의 고백이 정말 교회가 말하고 또한 말씀하는 그 기초 가운데 세워져 있느냐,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밖에 나가서 배우지 마세요. 교회 안에서 배우세요. 교회는요, 주님의 몸이잖아요. 주님의 몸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지체인 우리에게 원하는 방식이 있는 거예요. 음, 섬길 때도 그냥 내가 원해서 내가 좋다고 섬기는 게 아니에요. 섬기는데도 방식이 있어요. 교회가 원하는 방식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웃사가 왜 징계를 받아서 죽게 됩니까? 그의 면면을 살펴보면 그는 잘못한 게 없어요. 왜? 하나님의 궤가 떨어지려고 하는데 그걸 가만히 놔둡니까? 그렇잖아요. 아니, 수레에 싣고 가는 궤가 지금 소가 날뛰니까는 궤가 막 흔들리다가 못해 막 쓰러지려고 하는데 그 가만히 놔두겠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가만히 놔두시겠어요? 어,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 인간적인 생각이죠. 어떤 분은 그렇게 질문할 수 있을 겁니다. 소들이 날뛰고 수레가 흔들려가지고 언약궤가 떨어지려고 하는데 그럼 떨어지게 그냥 놔둡니까? 그런데 그 질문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언약궤는 절대로 수레에다가 실어서 옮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전제 조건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요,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교회 안에서 배워야 됩니다. 음? 제대로 배워야지만이 제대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교회가 세상 가운데 휩쓸려 가는 이유 중에 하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의 방법대로 하지 않고 세상 방법대로 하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 방식대로 움직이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신 질서가 있는 거예요. 그 질서 가운데에서 맡겨주신 사명, 직분, 직임을 감당하는 거예요. 섬기는 것 중요하지만 섬길 때 여러분 생각대로 섬긴다면 그 섬김이 오히려 하나님과 대척점이 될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목사님들, 부목사님들 있잖아요. 배우세요. 일도 함께하는 이유가 뭐예요? 함께하면서 배우기 위해서 일도 함께하는 거예요.
겸손한 자에게 배움의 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요, 앞장서서 하는 거예요. 앞장서서 하는 거. 뭐 우스갯소리지만 이런 얘기 하잖아요. 웃사가 왜 죽게 됐어요? 뒤에 있었으니까. 아효는 앞에 있었잖아요. 앞에 있으니까는 수레 위에 싣고 있는 언약궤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냥 앞에만 보고 가는 거예요. 전진! 오직 전진! 그러고 가는 거예요. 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도 몰라. 뒤에 있는 이 웃사만 그 흔들리는 수레를 보고 잡은 거잖아요. 음? 앞에 있는 사람은요, 목표를 보고 가요. 목표. 내가 가야 할 곳을 보는 거예요. 근데 뒤에 있는 사람은요, 앞사람 뒷꼭지가 보여요. 음? 앞사람의 허물이 보여요. 목표가 보이기보다는 그 앞에 일하고 있는 사람들의 허물이 보이는 거예요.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그래서 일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앞장서서 하는 거예요. 앞장서서 해야 합니다. 목표가 보이지 않으면 반드시 실수하게 되어 있어요. 반드시 실수하게 되어 있어요. 아주 오래전 얘기입니다. 서울에서 사역할 때 이야기예요. 우리 권사님들은 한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가 이제 권사님들하고 심방을 하고 나오는 길이었어요. 어, 제가 사역했던 그 교회는 서울역 근처에 있는 교회예요. 서울역 근처에서는요, 행사 같은 걸 정말 많이 해요. 그래서 뭔 행사하면은 사람들이 줄을 서요, 막. 그래가지고 또 심방 마치고 나오는데 어떤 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권사님들이, 아, 목사님, 목사님 빨리 저 줄, 줄부터 서자고, 줄부터 서자고. 줄을 섰지. 한참 한 십오 분 줄 서서 가니까는 딱 끝에 도착해가서 보니까 맥주 시음회더라고. <laughs> 그래도 감사한 건 우리 권사님들이 성경책을 다 가방에 넣어가지고 안 들켰다는 거야. <laughs> 응? 뭐 우스갯소리기 지나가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앞에 목표가 안 보이면 실수하는 거예요. 실수하는 거예요. 목표를 보고 가려면 앞에 서야 되는 거예요. 뒤에 있는 사람은요, 앞 사람 따라가기 급급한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골약교회 우리 안수 집사의 목표를 바라보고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비전을 바라보고 가야 되는 거예요. 음. 제가 우리 바울하우스에 대해서, 바울하우스 너무 아름답게 잘 지어졌잖아요. 그 짓기 전에 있었던 이야기예요. 그때 바울하우스를 짓는 거에 대해서 이제 찬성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반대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찬성하는 사람은 당연히 저 어, 건축을 통해서 지역사회에 음, 그리고 복음을 전하기 위한 도구로 쓰임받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반대했던 입장은 우리 교회에 당시 청년부가 아홉 명, 제 기억으로는 아홉 명 안 됐어요. 어, 열, 많이 모여봐야 열 명 모였을 거야. 청년부 사역자를 모셔서 청년부를 먼저 활성화했으면 좋겠다.
저는 후자였어요. 생각이. 청년부를 활성했으면 좋겠다. 만약에 여러분 그때 제가 골약교회 담임 목사가 아닌 걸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제가 <laughs> 어, 제 생각대로 됐으면 저 바울하우스는 없을 거예요. 어, 왜냐면은 그 이, 삼 년 사이에 바울하우스 저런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건축비가 뭐, 뭐 이 점 오 배에서 세 배를 올랐으니까 어, 말도 안 되죠. 그 몇 년 사이, 이, 삼 년 사이, 이, 삼 년 사이. 근데요, 저도 앞을 바라본다고 바라봤어요. 미래를 바라봤어요. 다음 세대를 바라보고 청년들을 바라보고 교회 미래를 바라봤어요. 그런데 왜 미래를 바라본다고 바라봤는데 너무나도 달랐죠. 왜 달랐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바라보는 안목이 한 이, 삼 년, 이, 삼 년. 그런데 우리 양 목사님 바라보는 안목이 십 년을 바라보시는 거예요. 십오 년을 바라보시는 거예요. 저는 그때요, 하나의 기도 제목이 생겼어요. 그때 생긴 기도 제목. 나도 양 목사님처럼 미래를 볼 수 있는 안목을 주옵소서. <laughs> 여러분, 우리 이쪽에 어, 이 편한 세상 무려 사십팔 층이죠. 사십팔 층 꼭대기에서 보면은 여수산단 다 보이잖아요. 그런데 상가층 삼 층에서는요, 이순신대교도 안 보이는 거예요. 볼 수 있는 게 좁은 거예요. 어떤 안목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삼 년을 보고, 어떤 사람은 오 년을 보고, 어떤 사람은 십 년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의 안목이 과연 몇 년을 바라보는 안목입니까? 그런 안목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좀 따라가게. 어? 저는 제 스스로 그런 안목이 없다고 항상 그래서 좀 볼 수 있게 해달라고 어, 기도해요. 음. 앞서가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 바로 신앙적인 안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안수 집사님들은 앞서가야 합니다. 그래서 안목이 남달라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볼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을 보는 사람과 함께하면 그걸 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바둑 용어 중에 포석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어, 포석. 처음에 바둑돌을 첫 수, 두 수, 세 수 놓을 때 이제 어디다 두느냐예요. 근데 그 앞에 두는 그 두 수, 세 수에 그 바둑판에 흘러, 흘러가는 그 흐름이 다 보인다고 그래요. 저 같은 초보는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안 보이는 거예요. 못 보는 거예요. 그러나 바둑의 고수는 그게 보이는 거예요. 한 수, 처음 한 수를 놓을 때 이미 판이 어떻게 끝날지를 생각하는 거예요. 신앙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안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앞서가는 사람에게 필요한 거는 영적인 안목이에요.
그리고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안목을 담임 목사님에게 허락하는 줄로 믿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비전을 당회에서 공유가 되잖아요. 그리고 당회에서 공유가 되면 나오는 게 정책이 나오는 거예요. 정책. 그럼 그 정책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나를 그렇게 빤히 바라보면 안 되지. 본인들 이야기야. <laughs> 본인들 이야기입니다. 정책이 나와가지고 해야 할 일 누가 해야 하는 거예요? 안수 집사님들이 하는 거예요. 일에 대한 거기 때문에 사역. 권사님들의 해야 할 일은 영혼을 다루는 일들이잖아요. 구역에서 우리 구역 식구들의 영혼을 케어하고 음? 그들이 신앙적으로 성숙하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돌보는 사역을 하는 거잖아요. 안수 집사님들은요, 교회의 실행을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해야 할 일을 하는 거예요. 해야 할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오늘 다른 설교의 내용 다 까먹어도 돼요. 딱 하나만 기억하셔도 됩니다. 해야 할 일을 하자. 해야 할 일을 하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 양 목사님께서 이십 년의 미래를 내다보고 비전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리고 당회를 통해서 좋은 정책을 내놓는다 할지라도 실행할 사람이 없으면 죄송합니다, 도로아미 타불이요. 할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할 사람은 할 사람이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데서 찾지 마세요. 어? 옆 사람 보지 마시고 그 할 사람이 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준비하시고, 그러자고 지금 헌신예배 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한 우리 성도님들은 그러한 안수 집사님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로 후원하고 옆에서 지쳐 있으면 위로해주고 권면해주고 함께 짐을 들어줄 수 있는 그러한 우리 골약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 때문에 또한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는 줄로 고백합니다. 무엇보다도 주께서 허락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더욱더 사모함으로 품고 나아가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안수집사회의 헌신예배로 드리오니 또한 귀한 십 년 가운데 해야 할 일을 하는 헌신의 마음 허락하시고, 또한 이를 통하여 골약교회가 더욱더 든든하게 세워져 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영적인 안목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서 함께 공유되는 그 비전에 함께 동역하고 또한 앞서서 일할 수 있는 우리 안수 집사님들이 되도록, 또한 함께 독려하고 권면하고 서로 힘을 도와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